네, 안녕하세요. 타마협의 장도사입니다. 오늘은 혜야님이라고 있죠. 혜야님. 그분이 저도 얼굴 뵌 적은 없어요. 근데 글을 하나 올려주셨길래 보고 되게 잘 쓰셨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를 공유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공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하여 라는 글입니다. 사실 제목이 좀 약간 광고성이죠. 네, 내용은 전혀 그러진 않지만 보고 사실 좀 광고인 줄 알고 제가 지우려고 했다가 보게 됐습니다. 요약하자면 이거죠. 5년 전에 우연히 유튜브를 했는데 잘 됐다. 꾸준히 못해서 아쉽다. 꾸준함이 필요하다. 다른 분들도 하셔라. 이 내용을 봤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새로운 커뮤니티에서 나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나를 드러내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거를 제한되게 드러내셨기 때문에 아마 이런 글이 나오셨지 않나 싶습니다. 우선은 유튜브는 그냥 플랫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꾸준함은 말로 되지 않는다, 세 번째 결국은 돈이다 라는 세 가지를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유튜브는 그냥 플랫폼입니다. 아까도 위에서 제가 브랜딩을 할 때 말씀드렸듯이 브랜딩의 요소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미지가 될 수도 있고 영상이 될 수도 있고 캐릭터, 스토리, 그 사람과의 만남, 후기, 리뷰, 소품, 굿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지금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유튜브라는 플랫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도 유튜브를 항상 너무 강조하니까 유튜브가 마치 전부인 것 마냥 생각을 하세요. 근데 전혀 아니고요. 유튜브는 지나가는 플랫폼 중에 하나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도 마케팅 쪽에 10년의 세월, 짧으면 짧지만 길기도 하고 생기고 없어진 플랫폼들이 너무 많습니다. 절대적인 강자일 것 같은 플랫폼이 없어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를 들면 블로그가 그랬고요. 티스토리, 싸이월드, 버디버디, 이런 여러 가지, 아이러브스쿨 이런 플랫폼들이 정말 한순간에 없어져요. 그런 걸 보면서 그 당시에 활용해서 내가 돈을 벌고 나의 목적을 채울 수 있는 걸로 생각해야지, 이게 마치 내 사업의 모든 거를 관장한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바뀌게 됩니다. 네, 그래서 유튜브 만능을 생각하지 마시고 꼭 응용을 해보셔라 라고 생각하고요. 가장 좋은 건 인간 대 인간이 대면하는 채널입니다. 지금 많은 연예인들, 유튜버들이 되게 잘 나가다가 한순간에 어려워지죠. 왜 그러냐? 결국에 인간의 본성, 자기가 갖고 있는 본성이 팬미팅이나 어떤 특정 어려움이 있었을 때 드러나죠. 그거에 대해서 만약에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났을 때도 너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상대가 판단하게 되면은 유튜브에 대한 진정성도 또 그 사람의 팬심도 굉장히 깊어집니다. 근데 만났는데 굉장히 아니다 이 사람은, 그러면 유튜브든 뭐든 보진 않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사람을 만나는 걸 좀 퍼스트로 하고 있고요. 꾸준함이 안 된다라고 적으셨길래 제가 사실 이 답은 저도 굉장히 많이 고민했던 거고, 그래서 제가 생각한 답을 좀 전달드렸습니다. 꾸준함이 없다라고 자기 성찰한 것조차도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솔로 제가 가끔 보는데 스스로에 대한 객관화가 안 되신 분들이 정말 많죠. 그러면 뭐가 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 새벽 시장에 나온 상인들, 청소하는 분들, 군인들, 이런 분들이 어떻게 꾸준할까요? 어떻게 이렇게 할까요? 주변에서는 대단하다고 하는데 대단하기보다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일 안 하면 안 되고, 가족이 굶어 죽고, 내가 이 자리에 없으면 또 누군가 나를 대신해버리고 내가 필요성이 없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죠. 만약에 이 사람들이 정말로 꾸준하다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상황에서도 아침에 시장에 나와야 되고 매일 전방을 지켜야 되고 청소를 꾸준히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분들 거의 없죠. 돈을 버는 순간 대부분 여행을 가려고 하지 내가 하던 일을 꾸준히 하려고 하는 사람은 저는 오타니 정도밖에 못 봤습니다. 네. 절박함이 없으면 사람 꾸준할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은 대출을 받고 직원을 고용해서 나를 절벽에 몰아넣어야 된다. 근데 이거를 할 필요가 없는 분들도 있어요. 굳이 이거를 돈을 많이 벌 의욕이 없거나 열정이 없거나 어떤 목적의식이 없으면 저는 안 해도 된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돈입니다. 애드센스, 굿즈 판매, 타로 상담을 통해서 만약에 위에 혜야님이 꾸준함이 자기는 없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돈을 벌었다면 꾸준함이 생깁니다. 그냥 내가 1,000만 원씩 벌면 소비가 커지죠. 그럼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뭔가를 계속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돈 때문에 결국 꾸준함이 억지로라도 생긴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꾸준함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혜연님도 좋은 글 적으셨고, 네, 저도 과거에 쓴 책이나 이런 것도 좀 올려드렸습니다. 이 글을 보고 많은 분들이 좀 공감을 하시거나 또는 스스로에 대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뛰어난 사람도 아니고 이런 글들을 통해서 제가 가진 생각 또 이런 것들 나누는 자체가 저 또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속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